이것 보세요. 계란 노른자에 우유를 조금, 우유, 우유가루 조금 해서 준 거거든요. 열심히들 먹고 있죠. 나름 열심히 먹는답니다. 흰자는 목에 걸릴 수 있어서 지금 노린자만 주로 주는 편이죠. 근데 이렇게 주셨다가 바로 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게 <laughs> 안에서는 온도가 높기 때문에 부패될 수도 있고 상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우유가루가 조금 달달하거든요. 하루 지나 이제 열심히들 먹고 있네요. 세레마요. 그러니까 가장 세상에서 닭으로선 가장 작은 닭이죠. 무게가 한 크면 한 삼백 그램에서 사백 그램 나갈까요? 그 정도 아마 되겠죠. 한 녀석은 엄청 작아, 작은 알에서 태어났고요. 그 다음에 한 녀석은 그, 아, 아, 이 녀석보다 조금, 어, 큰 알에서 태어났고. 근데 하루 이틀은 작은 알에서 태어난 녀석이 조금 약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좀 <laughs> 모이도 먹고 괜찮아진 듯 하네요. 접시에 그러니까 물하고 약간 처음에는 이렇게 같이, 어, 아주 깔리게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그게 물에 빠질 수 있어요. 약간 위험하죠. 아이고, 잘들 먹고 있네. 소리도 약간 내는데 소리가 아주 미미해요. 그래서 소리가 아주 미미해서 그래서 잘 못 느끼는 것 뿐인데, 이게 또 약간 덮으면 방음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랬을 뿐인데 그래도 아주 잘 먹고 있죠. 발이 한 네, 발가락이 네 개인 듯 해요. 보니까 거의 똑같이 생기긴 했는데 한 녀석이 작아요. 알 하나는 아직 파각, 파각이 안 됐어요. 근데 제가 파각을 하기가 그래서 우선 부화기에, 어, 그대로 <laughs> 놔뒀거든요. 알 하나는 아직 파각이 안 된 상태랍니다. 하나는 아직 파각이 안 됐어요. 소리는 나요. 근데 얘는 나올지 나오겠죠. 그래도 그쵸? 근데 파각이 아직 안 됐네요. 부리, 부리가 보이는 거죠. 알 하나에서는 지금. 이렇게 하셨다가, 어, 모이를 먹고 한, 한 시간 이내에는 빼서 빼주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유가루랑 사료랑 여기 물도 또 놨거든요. 제가 수세미랑 이렇게 온도도 맞춰놨고, 습도는 한 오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면 괜찮을 듯 해요.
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나름 어, 물고기나 뭐 강아지 다른 것도 키우시겠지만 병아리도 나름 안에서 키우시면 재밌어요. 활동력이 상당하기 때문에. 근데 작은 종을 세레마처럼 작은 종을 <laughs> 선택해서 키우시는 편이 낫겠죠. 그리고 병아리에서는 냄새가 전혀 안 난답니다. 닭에서도 냄새가 안 나요. 어, 사람들이 청소를 안 해줘서 그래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나는 거예요. 그리고 모이라든가 그런 데서 약간 날 수 있는데 청소를 자주 해주시면 그렇게 안 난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 귀여워라. 소리가 약간 나요. 근데 열면 또 이제 도망가겠죠. 네, 물도 한 내일쯤은 가서 먹지 않을까요? 우선은 하루 이틀은 이렇게 같이 자작하게 해서 어, 빠지지 않게끔 이렇게 조금씩 줬다가 빼셔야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